우리 같이 우리 같이 말씀 읽자.
샬롬. 뜻을 정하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은 일. 스가랴서 맥잡기, 이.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삼. 스가랴의 환상, 예수를 거쳐 요한계시록의 최후 승리까지 담다입니다. 첫 번째, 스가랴서 맥잡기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뜻으로 어제 살펴본 학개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활동했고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레위인 중에 한 명이었으며 포로 생활하다가 함께 돌아온 사람들과 다시 성전을 짓고 나라의 회복을 독려합니다. 학개 선지자가 백성들아 성전을 재건하라 라고 하면서 직접적인 메시지를 전했다면 스가랴는 백성들아 회개하라, 악한 길에서 떠나라 하며 성전에 합당한 마음과 자세를 준비하도록 한 선지자입니다. 당시 포로 귀환민들이 돌아온 예루살렘은 전쟁으로 멸망했던 칠십 년 전의 황폐한 모습 그대로였기 때문에 바로 농사를 시작하는 것도 어려운 환경이었고 이스라엘의 옛 영광을 회복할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는 절망스러운 상황이었죠. 거기다 이스라엘의 회복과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원수들도 기세등등했습니다. 포로 생활하던 바벨론에서 돌아온 백성들에게 그만큼 여호와의 신앙 안에서의 정체성과 오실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절실한 시기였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학개와 스가랴는 성전을 건축하고 예배를 회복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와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자라고 한 겁니다. 구약 성경 중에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가장 많은 성경이 스가랴서인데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는 스가랴 선지자가 약 칠십 회 정도 인용됩니다. 오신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성경으로 신약의 메시지들 속에 긴밀하게 작용하고 연결되는 서신서인 거죠. 스가랴서는 크게 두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메시아 왕국에 대한 준비, 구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메시아의 오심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구원과 통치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핵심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총 여덟 개의 환상을 이용해서 설명하는데요. 환상을 묵시적이고 비유적인 방법으로 표현하다 보니 우리는 이해하며 읽기가 참 어렵지만 핵심 내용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명하고 확실한 구원과 승리죠. 에스겔이 환상으로 본 성전의 모습 기억하시죠? 에스겔이 환상으로 본 이 성전이 지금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학개와 스가랴가 합심하여 짓고 있는 스룹바벨 성전으로 나중에는 성전이신 예수님으로 점점 구현되고 실체화되는데요. 건물 성전의 한계를 뛰어넘으셔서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오실 진정한 메시아의 나라를 그리고 있는 겁니다. 스가랴서를 통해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 성전 자체이자 성전과 교회의 주인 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입니다.
스가랴 일 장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표현한 말이 있을까요? 조상들처럼 죄악을 따르지 말고 회개하고 돌아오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는 이 말씀은 실패하여 절망에 빠진 이스라엘을 다시 출발선에 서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죠. 당시 이스라엘은 다윗의 혈통을 계승한 왕도 없었고 이들의 시작을 도와주는 사람이나 기관, 국가도 없이 오롯이 홀로 서야 했는데요. 하나님께서 포로귀환 백성들과 함께 해주신다는 것은 큰 힘과 위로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스가랴의 환상, 예수를 거쳐 요한계시록의 최후 승리까지 담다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스가랴의 여덟 개 환상 중에 일곱 개가 등장하는데요. 일곱 개의 환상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가랴 첫 번째 환상은 화석류 나무 사이에 붉은 말 탄 사람입니다. 스가랴 일 장 십 절입니다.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아멘. 그가 온 세상을 순찰한 후 하나님께 보고하는데요. 이제는 여호와의 집이 건축될 것이며 예루살렘 성읍에도 먹줄이 쳐질 것이다. 이 도시와 성전에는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놀랍고 위대한 영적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예언한 겁니다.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에 동역하는 것과 같다는 것을 나타내죠. 두 번째 환상은 네 뿔과 네 대장장이입니다. 스가랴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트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네 뿔은 유다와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흩트린 세상 권력과 힘을 상징하는 것이요, 하나님 나라를 반대하는 세상의 대제국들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네 뿔의 세상 나라가 하나님이 보내신 네 대장장이들에게 혼이 나고 있죠. 세상 역사가 저항할 수 없는 힘과 권력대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 흥망성쇠의 주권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죠. 세 번째, 측량줄을 잡은 사람 환상입니다. 스가랴 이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예루살렘은 아직 경계를 표시하고 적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방어할 성벽도 없이 성전만 덩그러니 세워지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친히 성곽이 되어주겠다, 그 영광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거죠. 지금은 예루살렘 안에 성전도 한창 짓고 있는 중이고 성읍의 틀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그런 상태지만 머지않아 느헤미야를 보내셔서 성벽을 세우고 안전하게 거할 성읍을 만들겠다는 약속이신 겁니다.
네 번째 환상은 하나님 앞에서 옷을 갈아입는 여호수아 제사장입니다. 스가랴 삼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아멘. 갑자기 사단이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참소하자 오히려 하나님은 사단을 책망하신 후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갈아입혀 주십니다. 새 옷을 입으면 새 일을 하게 되는 것처럼 이것은 앞으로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실천해야 할 직무이자 이스라엘이 받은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다시 감당할 수 있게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메시아 예언을 받게 되는데요. 모든 예언서의 싹은 메시아를 가리키며 일곱 눈이 있는 돌은 느부갓네살의 신상을 깨뜨린 돌이고 하나님 나라이며 완전하고 공의로운 심판과 승리를 가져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훗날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온 세상에 교회를 세우실 것이다. 이제 구약의 성전 시대라는 낡은 옷이 벗겨지고 신약의 교회 시대라는 새로운 옷을 입게 된다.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백성들의 죄악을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의 넓은 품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뜻인 겁니다. 다섯 번째 환상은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입니다. 스가랴 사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아멘. 순금 등잔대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임재하시는 성전 그 자체이며 다시 회복될 예루살렘 성전과 함께 이 땅에 세워질 신약의 교회를 나타냅니다. 두 감람나무는 일 차적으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요, 이 차적으로는 교회된 그리스도인들을 상징하죠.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기름 있는 순금 등잔대와 함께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역사하시겠다는 뜻인 겁니다. 그러므로 참 성전된 하나님의 사람들과 그들에게 부어주실 영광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성령이 임재한 사람들로 인해 성전이 세워질 수 있는데요. 이 일은 인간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으로 되는 겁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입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여섯 번째 환상은 날아가는 두루마리입니다. 스가랴 오 장 삼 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아멘.
가로 이십 규빗, 세로 십 규빗의 상당히 큰 두루마리가 날아가는데요. 이 두루마리에는 십 계명 중에서 팔 계명과 삼 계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는 당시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던 사람들이 자주 범하고 있던 죄로 어려운 환경에 처하다 보니 가난해져서 도둑질을 하게 되었고 남의 것을 빌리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는 일들이 많았던 겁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지켜야 할 윤리를 가르치면서 참 성전된 삶을 촉구하는 것이죠. 일곱 번째 환상은 에바 속의 여인입니다. 스가랴 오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 덮더라. 아멘. 원래 에바는 곡식을 재는 단위인데요. 그 안에 곡식이 아니라 여인이 들어가 있었고 여인은 자꾸 에바를 나오려고 합니다. 이것은 비유인데요. 에바는 예루살렘 사회를, 에바에 들어간 여인은 악과 죄를 의미하죠. 자꾸 나오려고 하는 것은 죄가 예루살렘에서 팽배해지려고 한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의 날개를 가진 천사들이 에바를 바벨론의 시날 땅으로 이동시키는데요. 그 악이 바벨론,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의 총본산으로 옮겨져 훗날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 최후 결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스가랴의 환상이 이렇게 신약의 요한계시록까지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성전을 건축하는 것에는 이처럼 놀라운 영적 세계의 강력한 전쟁이 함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시대에 교회를 세워가는 것도 마찬가지겠지요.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룰 때에 반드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강력한 성벽이 되어주셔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교회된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간구하면서 오늘도 말씀을 읽겠습니다. 스가랴 일 장입니다.
스가랴 일 장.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리오 왕 제이 년 열한째 달 곧 스밧월 이십사일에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 조용하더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여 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에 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어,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이 장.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 영광이 되리라. 오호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희, 너는 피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삼 장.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스가랴 사 장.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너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칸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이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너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스가랴 오 장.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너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니이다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아귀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넣고 납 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 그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아멘.